산업혁명, 기술 혁신의 파도에 올라탄 자만이 살아남았다. 18세기 후반 영국의 한 방직 공장은 기계의 등장으로 하루아침에 변했다. 방적기가 수십 명의 노동자가 하던 일을 단숨에 해내며 생산량을 폭발적으로 늘렸다. 그러나 이에 적응하지 못한 장인들은 일자리를 잃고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인 이들만이 번영을 누렸다. 산업혁명은 인간이 기계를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방식에 따라 운명이 갈린 시대였다. 증기기관이 운송과 제조업을 혁신했고 전신이 실시간 소통을 가능하게 했다. 19세기 중반 프랑스의 한 화가는 이 변화를 목격하며 산업이 몰고 올 미래를 캔버스에 담았다. 검은 연기를 내뿜는 공장 굴뚝 아래 전통적인 노동자의 모습이 점차 사라지는 장면은 시대의 변화를 상징했다. 오늘날 우리는 또 다른 산업혁명의 한가운데에 있다. AI와 자동화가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고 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준다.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고 학습하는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것. 18세기 노동자들이 기계를 거부하며 도태되었듯이 현대인은 AI와 협업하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 변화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것이 생존과 번영의 열쇠다.